안녕하세요. 배우 박호산.
김성철입니다.
다시 하는 것도 좋고 또 성철이랑 이렇게 같은 무대에서 설 수 있어서 또 좋고 그래요.
저도 똑같은 생각입니다.
예, 매체는 같이 했어도 무대에서 같이 하는 건 처음이에요.
네.
뭐 자랑 안 할 게 별로 없는데 재밌어요.
그니까요.
예, 대본 읽다가 막 우리끼리 웃다가 뭐 울다가, 예, 일단 저희들이 하면서 만들면서 재밌으면 보시는 분들이 100% 재밌더라고요. 그건 확실한 것 같아요. 되게 행복해요, 연습실 가는 게.
그리고 호산 선배님 하시는 에드워드의 희노애락을 다 보실 수 있습니다. 그게 또 관전 포인트가 될 수도 있고요.
예, 약간 객석은 윌의 느낌이에요. 예, 윌이 바라보고 있는 아빠의 모습 이런 거기 때문에 또 화자의 개념이기도 하고 뭐 그런 보러 오세요.
<laughs> 객석은 네. 네. 재밌을 겁니다. 네.
11월이잖아요. 이제 한 달 남은 연말연시, 그러니까 그 19년 정리하기에 뭐 가족이나 이렇게 누구랑 봐도 괜찮은 작품인 것 같고 기획 부분에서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. 빅피쉬는 뭐 굉장히 귀에 익기도 하고 팀 버튼 감독의 영화로 근데 지금 이게 저희 라이센스지만 거의 창작이에요. 그 대본과 음악 빼고는 전부 전 스태프들이 전부 다 창작, 대사 저희들 하는 것도 다 창작. 그 외국 연출분이 오셨지만 그분과 같이 만들어내는 빅피쉬예요. 너무 재밌게 연습하고 있어요.
네.
와, 내가 표지 모델도 하는구나 싶었어요. 성철이는 해봤냐?
아니요.
너무 재밌었어요. 사실 저 이런 옷들이 참 불편하죠. 나는 그냥 티에다가 그냥 널널한 바지 이런 거 맨날 입고 다니는데.
선배님 그 스타일이 있어요. 예술가 스타일이라고. <laughs> 그 선배님 보면 딱, 아, 저 한 500m 멀리서 봐도 호산 선배님 딱 그게 있어요.
네. 편한 걸 좋아하죠.
네. 비눗방울도 좋았고요.
<laughs>
<laughs> 그리고 또 선배님하고 또 같이 찍으니까 그것도 너무 좋았고. 네. 이렇게 두 명이서 찍은 건 처음인 것 같아요, 저는. 네.
네, 에너지 좀 받았네요. 젊은 에너지를.
저희 12월 4일부터 예술의 전당 CJ 토월극장에서 개막합니다. 여러분 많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저희가 기대에 부응하게 지금 연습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보시고 또 저희의 따뜻한 그 마음들이 잘 전달이 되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연말에는 빅피쉬와 함께. 네.
와, 잘한다. <laughs> 빅 피쉬 너무 화려하고 굉장히 인상적인 또 재미있는 할아버지가 들려주는 옛날 이야기 같은, 하지만 굉장히 비주얼이 강한 그런 뮤지컬이에요.
<laughs>
너무 뭐라고 한마디로 설명할 수가 없을 정도로 토월이 굉장히 무대가 깊거든요. 그 깊이를 꽉 채우는 작품적인 깊이와 그리고 또 공간적인 깊이가 있을 겁니다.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. 꼭 보러 오십시오. 후회 안 해. 네. 안녕.
안녕.
11월 화이팅.
네, 11월 화이팅.